만성적인 경제난을 겪는 북한이요. 그 답을 요즘 외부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봄에나 열릴 마라톤 대회 참가자를 벌써 모집하기 시작했다는데요. 네 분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신유진 변호사, 네. 지금 저 보여드리는 게 중국에 기반한 북한 전문 여행사 홈페이지거든요. 근데 이 평양 마라톤 대회가 언제 열리나 봤더니 이게 내년 사월에나 열린다고 해요. 근데 공지를 벌써 올린 거예요. 도대체 무슨 내용이에요?
네, 마케팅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는 회사인데요.
예.
이게 조기 예약 할인이라고 해요. 보통 얼리 버드라고도 많이 하는데요.
음.
그래서 말씀드린, 말씀하신 것처럼 내년 사월에 열리는 마라톤 대회를 구월 일일까지 등록하면 참가 비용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는 공지입니다.
어.
그래서 구월 일일까지 등록하면은 참가 비용이 오십 퍼센트 할인되는데 전 풀 코스로는 백오십 불, 백오십 달러고요.
네.
하프 코스는 백 달러, 그리고 십 킬로미터 이하는 각 칠십 달러 선으로 네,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사실 관광 수익은 대북 제재 대상이 아니죠. 그래서 김정은이 저렇게 얼리 버드 할인까지 내놓을 만큼 목맬 수밖에 없는 게 외화벌이 수단으로 통하는데, 자, 마침 우리 정부는 얼어붙은 남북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개별 관광 카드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 개별관광 추진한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정부 입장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정부는 한반도 긴장 완화와 남북관계 개선을 목표로 대북 정책을 수립, 추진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다양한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실비 정산 성격의 개별 관광, 그런 형태는 대북 제재에 위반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부인은 안 하네요. 진짜 하겠다는 거예요?
부인을 안 하고 자세하게 얘기는 안 해도 그러니까 한다는 메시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남북 관계를 개선하는 하나의 신호의 메서, 메시지로 우회적으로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다라고 생각하고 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그럼 당장 한다는 거예요?
네.
라고 저희 기자들이 좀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이게 당장 한다는 것보다 장기적으로 이렇게 검토할 수 있는 것 아니라는 취지의 저희가 취재 <laughs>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어쨌든 뭐 장기적으로는 계획을 갖고 있다라는 거군요. 그러면 이종우 평론가, 내년 사월이니까 아까 앞서 언급됐던 평양 마라톤 대회, 저기 그러면은 이 개별 관광이 현실화되면 우리 국민들도 저기 가서 뛸 수 있어요?
네네. 네네. 마라토너들은 아마 굉장히 꿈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뭐 정치적인 걸 떠나서 평양 거리를 뛰고 그다음에 김일성 경기장을 한 바퀴 돈 다음에 끝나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그 장면이 작년 마라톤 대회 장면으로 보이는데요.
예.
이런 어떤 그 기회가 있다면 아마 마라토너들은 당연히 가격도 괜찮아요. 보니까 뭐 풀코스가 이십만 원, 하프 십삼만 원이면 그렇게 아, 많이 비싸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는데 그러나 갈 수 없습니다.
음. 예.
왜냐하면 북한이 삼 개국 참가를 불허했는데 한국인, 미국인, 말레이시아인 이 삼 국은 참가를 불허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기 때문에 내년 참가할 수 없습니다.
네. 아, 이게 올해고 조금 전에 아까 나왔던 거는 육 년 전 영상이라고 하네요.
어, 아, 예, 예. 네.
그 이게 육 년 만에 평양에서 열리는 거라고 해요.
어쨌든 뭐 우리나라 안 받겠다 그런 거면 삼 개국 안 받겠다는 거잖아요, 문성묵 선생님.
네.
돈을 벌고, 벌고 싶지만 그 와중에 국가는 좀 가리겠다는 것 같아요, 김정은이.
네.
그러면 자, 김정은의 최고 야심작 요새 계속 밀고 있는 원산 갈마지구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우린 갈 수 있어요.
역시 마라톤에 한국을 뺐으니까 아마 원산 갈마지구도 북한이 뭐 한국 사람들이 오면 돈이 되는데 한국 사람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 언급하지 않는 걸로 봤을 때는 한국 사람을 염두에 두지 않고 있다.
네.
다시 말하면 에, 결국 우리 국민이 개별 관광이든 단체 관광이든 가려면 북한 당국이 에, 이 허용을 해야 되는데 아마 허용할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매우 희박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지금 남북관계를 단절하고 있잖아요.
네.
모든 걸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김정은에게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남한으로부터 들어오는 모든 해악을 차단하겠다고 하는 것이 더 우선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검토하기 어려운 그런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어쨌거나 김정은으로서는 이 돌파구가 관광인 만큼요, 제일 솔깃할 카드를 통해서 어쨌든 어, 우리도 유화 제스처를 계속해서 보내는 중입니다. 김정은은 요즘 이렇게 자국민까지 동원을 해서 원산 띄우기에 그야말로 애를 쓰는 모양새입니다.
우리가 제일 행복한 사람들 같습니다. <laughs>
내 나이 팔십이 되옵니다. 이제 해수욕을 하고 나오니까
이 명사십리가 정말로 세계에서 일 등이라는.
전국 각지의 수많은 근로자들과 청소년 학생들이 끊임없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외국 관광 손님들을 잠정적으로 받지 않는 상태이고.
자, 그런데 저렇게 세계 뭐 일 등이다 이렇게 자랑을 하면서 정작 여름철 한창 손님이 붐벼야 할 이 성수기예요. 돌연 또 외국인에게는 문을 잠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니, 문성묵 센터장님, 무더운 여름에 사실 해변에 있는 시설이면은 김정은으로서는 외화를 뭐 제일 급하게 모아야 하는 때 아니에요?
네. 그럼 예, 저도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무슨 속내요?
대대적으로 선전을 했거든요.
네.
라브로프 외무, 외무 장관, 외교부 장관이죠, 러시아. 아, 그 일행들을 저곳에서 맞이하면서 전 세계 한껏 홍보를 했거든요.
예.
아, 그리고 라브로프도 적극 협조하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음.
그런데 난데없이 외국인을 안 받겠다. 사실 일 차로 한번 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제가 볼 때는 한 번에 이만 명까지 수용할 수 있는 저 거대한 시설을 모집해보니까 얼마 안 되거든요.
음.
이게 비용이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러시아 사람들 봉급보다도 육십 퍼센트나 더 비싸다고 하는데 이 비싼 관광을 과연 어떤 매력을 가지고 갈 수 있겠는가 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요.
에, 그리고 이제 아마 이 오픈을 하고 한 이 주 동안 운영을 해보니까 이 외국인들에게 공개하면 할수록 돈도 안 되고 오히려 잘못된 부분, 뭔가 미흡한 부분들이 자꾸 노출이 되면서 오히려 이건 김정은에게는 이게 선전보다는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가 나겠다라는 어떤 내부의 판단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추정이 가능합니다.
네. 음. 네. 어떻게 보면 김정은의 딜레마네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문성모 세무사 설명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원산 갈마를 포함해서 북한 일주일을 여행하려면 드는 돈이 저희가 찾아보니까 이게 무려 이백사십팔만 원이라고 해요, 이남희 기자.
네.
이게 러시아 사람들의 평균 월급보다도 한 육십 퍼센트 비싸다고 하는데, 아니 근데 그만한 유인 요소가 그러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정작 가서는 셀카 하나 찍기 어렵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여행의 백미는 사진이잖아요. 굉장히 사진을 잘 찍어야 되는데 북한에 여행 가려면은요, 사진기 하나 제대로 가져가기가 어렵습니다.
네.
유엔 이런 제한 같은 것들이 있어서 가령 줌이요, 백오십 밀리미터 이 줌 렌즈가 들어간 굉장히 성능 좋은 카메라 이런 것들 다 반입이 금지됩니다. 이제 그게 성능 좋은 카메라에 있는 것들, 아, 해당 부품 미사일 개발에 전용될 수 있다. 또 반입이 제한되기도 하고요. 보면은 드론 카메라 같은 경우 가지고 가려면은 공항에서 또 압수를 당합니다.
네. 오.
그러니까 이제 북한 전문 여행사에서도요, 소형 장치 촬영이 최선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기억이 나요. 이천십팔 년도에 보면은 방북단이 구성이 돼서 우리 대기업 회장들도 모두 북한에 갔었잖아요.
예. 아. 네.
그런데 저 최태원 회장이 가져갔던 저게 이천십이 년산 삼성 카메라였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비교적 구형 모델이에요.
아.
그래서 다른 분들은 다 사진을 못 찍고 저 구형 카메라로 그 모든 분들을 사진을 열심히 최태원 회장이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최태원 회장이 저렇게 구형 디지털 카메라로 찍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 더 걱정이 되는 게 우리 국민의 안전도 사실 걱정이에요.
네.
왜냐하면 금강산 이후로 북한에 이제 여행을 갈 수 없게 됐는데 북한이 이천팔 년에 우리 국민이 이 박왕자 씨 피격 사건에 대해서는 여태까지 사과 한마디 없고 뭐 재발 방지책이 나온 것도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북한이 남북 관계를 교전국 관계로 규정을 하고 대한민국을 초토화하겠다, 영토를 평정하겠다라고 협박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관광을 가려면 안전이 담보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오토 웜비어 미 국민도 북한에 가서 결국 거의 죽음 상태에서 본국으로 귀환을 했고 지금 미국도 허용하지 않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장기적으로 북한이 정말 이 외화를 벌이, 벌어들이길 원한다면 이 비핵화, 국제사회 비핵화에 호응하고 그래야 제재를 풀 수 있고 제재가 풀려야 우리 국민들도 마음 놓고 갈 수 있고 남북관계가 안전한 상태에서 이루어져야 그래야 이것도 가능하다.
네.
김정은은 그런 상황을 명확하게 인식하면 좋겠습니다.
네, 또 이렇게 경제난에 허덕이고 있는 북한이 우리 정부의 손짓에 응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